사실 다리를 절뚝이는 것처럼 쉽게 보이는 증상도 있지만 배우니까 보이는 자세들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푸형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요. 푸 고관절이 안 좋아서 강아지 체형교정 수업을 듣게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푸 몇 가지 자세를 딱 보시더니 고관절이 어떻게 안 좋네요, 이런 걸 딱 아시더라고요. 사실 다리를 절뚝이는 것처럼 쉽게 보이는 증상도 있지만 배우니까 보이는 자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업 때 배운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강아지의 평상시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다리가 아프다는 신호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눕거나 앉은 자세. 강아지가 이렇게 엎드려 있거나 앉아있는 자세만 잘 보더라도 강아지 다리가 아픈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앉거나 엎드린 자세에서 위에를 봤을 때 좌우가 비대칭이라면 다리가 아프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요. 특히 유독 한쪽 다리만 빼고 앉거나 쉴 때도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걸 좋아한다면 빼고 있는 다리가 좋지 않은 것일 수 있어요. 실제로 푸는 왼쪽 다리를 좀 빼고 앉거나 엎드리는 걸 더 좋아하는데 건강검진 결과도 왼쪽이 더 안 좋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정확해서 지금 강아지가 어떻게 쉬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 주세요. 두 번째, 계단 오르는 자세. 우리 강아지랑 산책할 때 계단이 의외로 많은데요. 이 계단을 오르내리는 모습을 봤을 때 뒷다리를 보면 강아지 다리가 아픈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에겐 계단이 별거 아니지만 강아지에게는 자기 키만큼 높기도 하다 보니까 관절을 무리하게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픈 다리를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아예 들고 이용하게 되는 거라고 해요. 집에서도 침대나 계단을 점점 이용하지 않으려 한다거나 계단 앞에서 좀 주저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관절이 아픈 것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 세 번째, 뛰는 자세. 우리 강아지들 뛰는 거 정말 좋아하죠. 그런데 이 뛸 때 뒷다리를 자세히 보시면 다리 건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두 뒷다리가 함께 움직인다면 뒷다리 관절이 아픈 것일 수 있는데요. 이걸 토끼뜀 자세라고도 부릅니다. 평상시 걸을 때는 뒷다리가 왼발 오른발 잘 교차하며 걷다가 뛸 때는 이렇게 두 뒷다리가 함께 뛰는 경우를 말해요. 실제로 푸 어릴 때 영상을 보니까 이때도 토끼뜀 모습이 살짝 보이는데 이때는 이렇게 뛰는 게 다리 아프다는 신호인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의 반려견도 뛸 때 뒷다리가 어떻게 뛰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서 있는 자세. 강아지가 서 있는 자세를 봐도 다리 건강을 알 수 있는데요. 옆에서 보았을 때 앞다리, 어깨, 엉덩이, 뒷다리 라인이 스퀘어 모양이면 정상인데 뒷다리가 아프면 자꾸 안 쓰게 되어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다고 합니다. 사실 강아지가 가만히 있기 어렵고 또 눈으로 판단하기 어렵다면 강아지를 들어올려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앞쪽을 들어올리면 체중이 온전히 느껴지지만 뒤쪽은 너무 가볍게 들어올려지더라고요. 이런 경우엔 뒷다리가 아파서 평상시에도 거의 힘을 주고 있지 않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강아지가 서 있을 때 꼭 한번 살펴봐 주세요. 다섯 번째, 점프 자세.
자, 우리 강아지들 어딘가 올라가려 할 때 점프해서 많이 올라가는데요. 이때 뒷다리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픈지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강아지라면 앞다리로 점프하고 뒷다리로 추진력을 얻는 모습인데 푸우는 앞다리만으로 점프를 하고 뒷다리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역시나 뒷다리가 아파서 점점 사용하지 않으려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다리가 아프지만 점프해서 사고치는 걸 좋아하는 우리 푸우. 아, 어떡할까요? 자, 오늘은 강아지가 다리 아플 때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반려견이 다리가 아프다고 말하고 있진 않나요? 꼭 한번 살펴보셔서 오늘 다룬 내용들이 보인다면 병원에 방문해서 검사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